여러분 안녕하세요. 마곡사 자원봉사형 템플스테이 이 박 삼 일 기록을 많이 남겨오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일이 많고 찍을 시간이나 상황이 부족해서 아주 짧은 영상과 함께 저의 개인적인 후기를 남겨보고자 합니다. 일단 저는 일만 원 봉사 체험형 템플스테이를 예약했었습니다. 제가 만 원을 내야 자원봉사에 참여할 수 있는 형식이었어요. 일단 첫 번째로 숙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원봉사자 숙소는 고시텔 한 칸 정도의 크기였고 방 안에 씻을 수 있는 공간이 전혀 없습니다. 얇은 매트와 책 몇 권, 작은 책상 이 정도만 있었고 화장실이나 샤워실은 숙소 밖 공중 화장실과 공중 샤워실을 이용해야 했습니다. 방음도 잘 되지 않아서 옆방에서 수다를 떨면 웅웅거리는 말소리가 들리는 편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밥입니다. 아무리 템플스테이여도 밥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걱정을 조금 했었는데 저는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제가 평소 한식을 좋아하기도 하고 일이 많이 힘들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검색을 해보니 마곡사 밥이 꽤 맛있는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아침, 점심, 저녁 공양을 모두 할 수 있고 만약 공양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미리 말씀드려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자원봉사자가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 또 그 일 난이도는 어땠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템플스테이 참여자가 사용한 이불 빨래와 수련복 세탁, 건조, 정리, 사용한 숙소 및 내부 화장실 청소, 참여자가 입실하기 전 숙소 세팅, 사찰 내부 건물 청소, 생수 나르기 이 정도를 했었습니다. 몇 월 무슨 요일에 참여하는지에 따라 조금씩 달라진다는 점은 참고해주세요. 사실 일 난이도 자체는 크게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일을 알려주고 지시하는 분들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예를 들면 어떤 방을 해야 하는지, 그 방의 위치가 어디인지, 그 방에서 어떻게 세팅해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정확히 알려주시지 않고 카톡이나 문자로 이거 이거 하세요 이렇게 미션 주듯이 진행이 돼서 좀 많이 당황스러웠었습니다. 그리고 새로 들어온 봉사자들이 퇴소하는 봉사자들에게 대략적으로 인수인계를 받고 알잘딱깔센으로 해야 하는 방식인 것 같던데 솔직히 너무 별로였고 이거는 마곡사 측에서 좀 개선이 돼야 하는 부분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이외에 아쉬웠던 점은 어, 자원봉사자는 짧은 오리엔테이션이나 사찰에 대한 안내 이런 것들이 전혀 없었다는 것. 아무리 자원봉사자라고 해도 마곡사를 처음 방문하는 분들이 많았을 텐데 사찰 구경이나 뭐 짧은 안내 정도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주면 좋지 않았을까 싶더라고요. 그리고 공사에 대한 사전 안내가 전혀 없었습니다. 저는 조용한 절에서 힐링을 하고 싶었는데 공사 소리에 머리가 더 아프더라고요. 만약에 사전 안내를 해주셨으면 공사가 끝나고 가지 않았을까 싶었습니다. 마지막은 봉사형 말고 일반 휴식형이나 체험형을 참여하신 분께 전해들은 건데 신청 시에 시간표에 적혀있던 백팔 배나 스님과의 차담과 같은 프로그램이 인원 부족을 이유로 진행되지 않고 알아서 쉬어란 식으로 변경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 경험을 하고 싶어서 기껏 돈을 내고 멀리서 왔는데 이런 경우가 생기면 정말 허탈할 것 같다고 느껴졌어요. 평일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이런 점들을 꼭 확인해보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이박 삼일 마곡사 봉사체험형 템플스테이에 대한 후기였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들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